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적반하장의 류여해입니다. 네, 저, 제가요 지난 토요일 날 남한산성을 다녀왔습니다. 지금 찍는 건 월요일에 찍는 거고요. 오프닝만 찍는 거고요. 여기에 남한산성께 딱 붙어서 화요일 날 영상으로 준비를 해서 화요일에 나가는 겁니다. 토요일 날 엄청 열심히 찍었어요. 날씨 좋죠. 공기 좋죠. 남한산성에 올라서 정말 인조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그리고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지금 남한산성 바로 초입에 있는 고향산천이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네, 먹는 것부터 먼저 먹는다고 혹시 흉을 보진 않으시겠죠? 잘 먹고 올라가서 방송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일단 먹는 걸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왜 왔느냐? 사실 제가 지난주에 남한산성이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영화를 봤더니 아니 야권에서 여권에서 서로 해석하는 게 다른 거예요. 영화에 대해서. 그래서 이때까지는 남한산성에 맛있는 먹, 먹거리 집이 많은 곳으로 제가 기억을 했는데 반성을 하면서 공부를 제대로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장 의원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자, 장 의원님. 네. 저한테 연락을 주셨죠. 자, 이쪽으로 얼굴을 이렇게 네. 저한테 연락을 주셨죠.
네.
네. 거기가 지역구라고.
네, 네.
네. 그러면서 저한테 제대로 공부를 시켜준다고 하셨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끌려왔습니다. <laughs> 그런데요, 왔더니 제대로 끌려온 것 같습니다. 이제 아마 돌면서 설명을 우리 장 의원님과 그 교수님한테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다 듣고 난 뒤에 우리가 어떤 점을 시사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점을 생각해야 되는지 마지막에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식 먹으러 갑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원래 류여해 최고위원님께서 방송을 진행하시는 적반하장입니다만 잠시 오시는 동안 제가 장형옥이 여러분들을 남한산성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한산성은 현재는 유네스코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정말 오늘 차를 세울 수 없을 만큼 많은 분들께서 와 계십니다. 그중에 오늘 남한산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고 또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해주시는 전보삼 교수님을 잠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는 남한 행궁에 와 있습니다. 남한 행궁에 저기 보이는 것처럼 어, 한남루라고 돼 있잖아요. 어, 한강 남쪽의 제일 누각이라고 하는 그 뜻이에요. 남한 행궁의 유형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해주고 있는 행궁의 이 정문에 지금 우리가 와 있는 겁니다. 이 남한산성의 이 행궁은 어, 남한산성이 수축될 때, 에, 즉 어, 인조 이 년에서 사 년까지 남한산이 수축될 때 동시에 에, 행궁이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나라의 행궁이 열한 곳이 있지만은 남한 행궁처럼 이런 그, 어, 종묘 자전과 우시를 다 갖춘 이런 행궁은 유일한 행궁이 남한 행궁입니다. 가보면은 남한 행궁의 그 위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 조금 아까 수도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우리 남한산성이 현재의 모습이 아닌 과거의 모습은 여기가 광주의 수도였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뭐 당연하죠. 여기가 바로 광주 유수부가 있었고, 광주라고 하면은 원 바닥이 이 남한산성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 좌우에 전체적으로 넓은 지역을 강남 사구를 다 포함해서 저 안산 시화호까지를 어, 넣었기 때문에 넓을 광자 광주라고 했을 때 여기가 중심, 관아가 여기 있었고 모든 행정이 중심이었고, 어, 한강을 건너와서 제일 많은 어, 주민이 사는 곳도 이 남한산성 성내 마을이었어요.
네, 그렇다면 입지적으로 남한산성이 그 중심이 될 만한 요건을 갖추었다는 말씀이신데 어떤 요건을 갖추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이제 우리가 십육 세기가 오면은 이 동북아시아가 큰 변화를 가져오면서 어, 이 새로운 그, 어, 청나라가 등장을 하게 되고 북방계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동북아시아의 큰 변화 속에서 우리가 자구책으로서 생각해 봤을 때 한양의 도성만 가지고 방어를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이런 큰 산성을 요구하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이 남한산성을 건립하게 되는 직접적인 계기가 되겠습니다. 어, 선조 때부터 광해에 이르기까지 남한산 수축을 어, 고대했지만은 여러 가지 여건이 되지 못했는데 인조 임금이 어, 등위해 가지고는 남한산성을 아주 서둘러서 빨리 이 성을 쌓고 행궁을 복원하고 광주 관아의 중심을 이 남한산성에 갖다가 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행궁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이곳은 바로 여러분들께서 남한산성 영화에 등장하는 외행궁이고 바로 어, 인조 임금께서 정무를 보시던 곳입니다. 요곳이 지금 어, 많은 학생들께서 지금 우리 남한산성을 그 공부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것이 남한산성 영화에 등장하는 김상헌과 최명길이 열심히 토론을 벌인 그 장소입니다. 그래서 김상헌은 어, 김상헌은 끝까지 싸우자 라고 주장을 했고 최명길은 화해를 하자라고 주장을 했던 바로 역사 깊은 그 장소이고요. 여러분들께 퀘스천을 주면서 어, 과연 우리가 끝까지 싸워서 갈 것이냐 혹은 화해를 하는 게 옳았느냐를 여러분들에게 퀘스천을 던진 바로 그 역사 깊은 장소입니다. 지금 많은 학생들께서 이렇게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가능하시면 남한산성에 오셔서 한번 직접 발걸음을 해보시면 참 좋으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긴 어떻게 왔어요?
어, 남한산성을 좋아해갖고 여기에 오게 됐어요.
어이구, 남한산성을 좋아했군요. 남한산성 영화도 봤다고 하는데 보면서 뭘 느꼈어요?
인종왕이 중국 그 칸이라는 왕한테 왕자한테 굴복하는 점이 너무 분노가 차올랐어요.
음, 음. 그랬구나. 그래서 분노가 막 차올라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어, 힘을 더 길르고 무기를 더 새로운 걸 만들어야 되겠다고 강해진다는 걸 생각했어요.
어, 어. 음. 어, 그랬군요. 우리 학생들께서 우리 역사를 이렇게 와서 공부하신다고 하니까 너무 대견하고 기특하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일은 바로 열심히 공부하고, 그죠? 어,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부모님하고도 열심히 대화 나누고 그렇게 해서 사회의 인재로 커주시는 거예요. 남한산성 보면서 어떤 걸 느꼈어요?
남한산성이 정말 크고 전쟁이 무섭다는 걸요.
네. 그래요. 전쟁은 정말 나면은 안 되겠죠? 네. 남한산성을 그 전쟁이 나면 안 되려면, 전쟁이 안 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나라를 왕권을 강하고 튼튼하게 했어요.
어. <laughs> 네. 남한산성에 왕이 등장하다 보니까 우리 학생이 왕이라는 이미지 굉장히 강하게 박힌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왕이기 때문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신적으로 무장하고 능력으로 무장하면 대한민국은 훨씬 굳건한 멋진, 지금보다 더 멋진 국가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문준혁 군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우리 해설사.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식사를 다 마치고 야외로 걸어 나왔는데요. 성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동문 성벽인데요. 이렇게 넘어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넘어 들어가려고 했더니 우리 피디가 깜짝 <laughs> 놀랍니다. 제가 왠지 이렇게 기어 들어갈 것 같았거든요. 벽을 못 만지게 되어 있는데요. 동문인데 모두 문이 네 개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동서남북 이렇게 문이겠죠. 여기 남한산성에는 아홉 개의 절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는 네 개의 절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등산을 가시는데 오랜만에 공기 좋은 곳에 나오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요, 마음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여기 아홉 개 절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네 개가 남아있는데, 그러면 승려, 스님들이 결국은 나라를 지키는데 일조를 하셨던 거네요.
그렇죠. 여기는 호국 의승군들이 있어서
네. 여기 보니까 의승군 축제를 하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예. 봉은사에 계신 벽암 각성 스님께서 팔도 도총섭이 되어서 남한산의 인조의 명을 받고 들어와서 일- 기존의 두 군데와 일곱 군데의 새로 절을 만들어서 팔도를 배치하고 본부사찰 하나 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남한산성은 호국의 상징적인 그런 장소로서 어, 자리매김돼 있고, 또 병자호란을 통해서 조선의 선비들, 어, 최명길, 뭐 김상헌, 오달제, 윤지, 홍익한하는 이런 선비 정신의 고향이고요.
네. 아.
또 조선의 실학의 정신에 어, 잉태된 곳이 바로 이 남한산성이에요. 그래서 민족의 자존의 정신이 함께 어우러진 곳이 남한산성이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근데 왜 사찰이 절이 아홉 개나 있죠?
아, 조선 팔도가 있어야 되니까 이 성을 쌓을 때 팔 킬로미터가 내성이에요. 이 각 도별로 어, 절을 하나 만들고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을 지원해가지고 일 킬로미터씩 성을 쌓았어요.
아. 아, 그러면 미리 이렇게 예정되어 있고 준비됐던 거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 성을 어, 쌓기 위해서 참 많은 시간 동안 어, 에너지를 모으고 또 노력을 해서 이 성을 어, 천육백이십사 년, 그러니까 인조 이 년에 시작을 해서 천육백이십육 년에 이 년 반을 거쳐서 일 킬로미터씩 맡아가지고 쌓아서 팔 킬로미터를 이렇게 내성을 완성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려지기에는 도망을, 즉 이제 여의치가 않아서 남한산성을 왔다 이렇게 됐는데 그거보다는 훨씬 철저한 준비가 있었던 거네요.
아, 그럼요. 이 우리가 그 전에 이제 그 어, 선조 임금 때 우리 임진왜란을 겪었잖아요. 또 그 다음에 또 북방 세력이 강대해져 가지고 후금국이 우리를 위협해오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저- 준비를 전혀 안 했던 건 아니죠.
네.
그래서 남한산 수축을 빨리 이렇게 그 준비해서 이제 성을 쌓는 것까지는 잘했는데 그 이후에 또 여러 가지 그 좀 지원과 부족이 부족한 점이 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병자호란을 겪으면서 경과 부족이었죠. 예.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지금 남한산성 영화 영향으로 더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기도 하나요?
아, 그럼요. 그 영향이 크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남한산성을 자꾸 이렇게 치욕의 장소로 패전지로만 생각했는데 이 성에서의 전투는 한 번도 패한 사실이 없어요.
음. 네.
어, 강화성이 함락돼서 왕세자 왕비가 송파 삼전도에 와서 안 내려오면 우리 다 죽는다고 하니까 임금께서 사십칠 반의 문을 열고 내려간 거죠.
네.
그래서 청나라가 남한산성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어요.
네.
이 나중에 조약문에 보면은 이제 그 남한산성이 무너지거들랑 그대로 두라 할 정도로 청나라가 남한산성을 아주 강력하게 의식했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교수님, 이 지금 남한산성에 대해서 조금 잘못 알려진 역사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많죠. 이 남한산성은 모난돌이 정을 만든다는 말과 같이 남한산성은 조선왕조의 그 후기 사회의 가장 절과 목이에요. 여기 정신에 여기가 아주 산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산성리 주민들은 어, 국왕을 가까이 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존심도 강하고요.
오.
어, 여기 행궁이 있으니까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이고 또 이 국가의식이 아주 뛰어난 분들이고 어, 외세가 침략하면 싸우라는 교육을 받았던 분들이에요. 일제가 들어오니까 천구백오 년에 일제가 들어오고 우리 을사보호조약, 을사늑약이 체결되면서 우리 외교와 어, 국방권이 넘어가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산성리 광주 사람들은 저항이 심했어요. 그래서 일제가 이 남한산성 광주를 두고서는 식민지 책략을 쓰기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광주 관할을 이전시키면서 남한산성은 치욕이다, 굴욕이다 하는 것을 그때 덧씌워놓은 하나의 식민지 사관이 지금도 남한산성의 곳곳에 남아있어요.
아.
이것을 빨리 이제 걷어내고 민족의 자존의 성지로서 남한산성을 다시 자리매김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 남한산성이라는 영화도 사실은 약간 굴욕의 영화 같이 보였단 말이에요.
예, 그,
그러면 그 영화도 다시 역사를 해석하는데 좀 뭐, 그러니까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저도 그 영화를 봤는데요. 뭐 연기력도 뛰어나고 뭐 잘했어요.
네네.
했는데 남한산성의 전체를 드러내기에는 너무나도 부분적인 이야기가 이게 전체를 이렇게 다 어, 덮어놓고 있는데, 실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남한산성이 조선 후기 사회를 지배했던 정신의 어떤 그 이데올로기의 여기가 산실이었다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우리가 병자호란을 겪으면서 우리가 질곡으로 떨어졌지만은 그것에서 교훈을 얻어서 조선 후기 사회가 숙종 영조 정조 때 문화의 르네상스를 이루었는데, 그런 정신의 잉태가 바로 이 남한산성인데 그런 것들이 좀 소홀히 다뤄지고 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 병자호란 영화는 남한산 전체를 표현하는 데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보기는 봤습니다.
지나가는 주민이신 것 같은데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습니다.
아, 예, 뭐, 여기 놀러 왔습니다. 예, 예, 예.
많이 뵌 분 같은데요. 이 영화 보셨는데 여기 오니까 어떠세요?
예. 글쎄요, 그 남한산성이라는 영화에 대한 정치권의 평가가 워낙 다른 상황에서 이곳 남한산성에 와서 또 동문, 음? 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근데 그 영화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냥 간단하게 영화에 대한 뭐 소회 그리고 영화가 주는 시사점 단장님의 시각으로 해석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 이 특히 좌파들이 이 남한산,
좌파라고 하면 혹시 우리 걸리지 않나요?
아니요, 안 걸립니다. 안, 안 걸립니다.
왼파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좌파적 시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 그 남한산성 그리고 병자호란과 관계된 얘기들을 할 땐 무슨 얘기들을 많이 하냐? 어? 그 균형 외교를 해야 되는데, 어?
네.
명나라 친명 정책을 하는 바람에 청나라가 쳐들어와 가지고 우리나라가 굴욕을 당했다.
네.
어? 균형 외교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네.
근데 이 얘기를 현, 현재의 상황에서 비교를 해보면 결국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우리가 균형 외교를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이 지금 친미 정책을 하고 있다는 거, 이건 머지무지 잘못된 것이다.
네. 아. 아, 그 얘기였어요?
결국 이러다 보면은 과거에 결국은 청나라에 의해서 병자호란이 일어나서 우리가 치욕을 당했듯이 결국은 중국과의 관계가 멀어지면서 우리나라가 상당히 어렵고 힘든 상황이 될 거다.
네. 네. 네.
이런 논리를 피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저는 아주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유는 뭐냐?
네. 네.
광해군 때 균형, 균형 외교를 펼쳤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국제 정세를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인 거죠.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어떤 그 명분론에 빠져갖고 친명 정책을 한 것이 잘못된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그 논리대로 하면은 현재 그 문재인 정부가 과연 제대로 이 국제 외교를 파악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네.
지금 뭐냐면은 문재인, 그죠?
그런 걸 말씀이라고 하십니까? 패싱인데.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미 정상회담을 하면서 맨날 했던 얘기가 뭡니까?
네.
조정석에 우리가 앉아서 남북 문제를 주도하겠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현실적으로 맞는 얘기냐 이거죠.
네.
그게 바로 과거에 친명 정책을 했던 정말 국제 정세를 잘 모르고 잘못된 어떤 대외 정책을 택했던 것과 저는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병자호란의 교훈을 가지고 우리가 균형 외교 정책을 해야 되는데 친미 정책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이런 식의 발상은 정말 잘못된 것이고, 오히려 병자호란의 교훈은 지금 교, 교훈을 얘기하자면은 국제 정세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감상적인 조정자론 이런 것들을 빨리 폐기하고 정말 객관적인 국제 정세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살 길이, 살 길이 무엇인지, 그리고 북핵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남한산성 놀러 가고 싶으시다고요? 가서 음식 먹어보고 싶으시다고요? 네, 그것도 좋지만요. 현재 우리 대통령이 정말 훌륭한 선군인가에 대한 생각을 우리 모두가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